조직 스토킹의 충격적인 실상, 차량 내 소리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가해자들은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정의 보고된 현실. 조직 스토킹은 개인이 주변인의 지속적인 괴롭힘을 경험하는 현상으로 피해자는 심지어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조롱받거나 불쾌한 말을 들으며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차량 내 소음이나 이웃에서 발생하는 생활소음까지 포함되며 피해자의 평온한 일상생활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가해자는 연령, 성별, 국적과 관계없이 다양하고 때로는 어린이조차도 이 비극적인 행동에 연루되곤 합니다. 차량 내 소리로 괴롭힘 잠재적 위험. 특히 가해자들은 차량 내에서 피해자를 비난하는 말이나 욕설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전달하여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 큰 공원 등에서도 이러한 행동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사회 전반에 어떤 분노와 고통을 가져오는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감정적 상처와 심리적 불안정성을 초래하며 피해자는 이를 피해가기 위해 일상생활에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특수 장비를 통한 괴롭힘 더 은밀한 폭력. 조직 스토킹의 또 다른 형태는 우편물이나 소음으로 이루어지는 불쾌한 소리입니다. 이러한 소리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통해 전달되며 피해자는 자신이 일상적으로 겪는 소음이 사실은 조직적인 괴롭힘의 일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고통받습니다. 이는 사회적 고립감을 더욱 심화시키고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외로움, 불안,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증상을 겪습니다. 충분한 지원과 치료가 없을 경우 이러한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며 피해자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서적 고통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가 사용되면서 지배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조종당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사회를 통제하려는 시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